안녕하세요, 쵸피입니다. 지금은 이제 많은 대격러들, 대격이라고 하면 보통 웨폰, 아니면 이제 소울, 아니면 아수라 여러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 백화요란의 데미지, 넷마한테도 데미지가 상당히 좀 많이 올라간다는 그런 제보가 있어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각종 어깨랑 어깨는 다 모으고 그 중에서 선택해가지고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. 마공 5%, 이거 괜찮네요. 요거랑 해서 비교를 해서 데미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의 그만큼 컨트롤이 될지. 그리고 이제 이거를 안 써버렸네요. 난에는 안 써버렸네. 네, 요런 느낌으로 한번 데미지를 넣어봤습니다. 기본 공격이 280만 정도 나오고요. 이제 보통 넷마가 평타에 의외로 스킬 쿨이 좀 길고 길 편이기 때문에 많이 쓰긴 하죠. 과연 얼마만큼의 데미지가 올라갈 것인가. 그리고 평타까지도 한번 나중에 한번 써먹어 봐야 되겠네요. B하고 3하고 5. 지금 13만 뜨네요. 14만. 좀 덜, 한 방 정도 덜 때린 것 같긴 한데 나쁘지 않네요. 데미지가 요 상태 데미지가 보시게 되면 기본 공격이 많이 올라가네요. 확실히 대격은 대격인가 봅니다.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진화를 해가지고 평타까지 하면 더 좋다고 하던데 그거까지 할 수 있으면 한번 해볼게요. 네, 나머지 어차피 데미지 딜량이 스킬 데미지가 낮으면 낮을수록 쿨이 또 길기도 하니까 그 사이에 약간 데미지를 충당시켜주는 게 좀 멋지긴 하네요. 이런 느낌으로 간다는 거죠. 데미지가 네, 590만까지 올라가네요.
대격 넷마. 이 대격의 가능성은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가. 이 평타라고 하는 것 자체가 지금 이게 대시 공격을 강제로 할 수 있기 때문에 보통 이제 결장에서 사용을 좀 많이 하거든요. 어깨치기 1024. 요게 이제 기본 공격으로 발동이 돼서 대격에 적용을 받는 겁니다. 야, 이게 이렇게 되네요. 평타는 이제 3타, 4타 하고 이제 후딜 줄여주는 거. 요런 느낌으로 가는 느낌인 것 같습니다. 평타, 요런 식으로. 이거는 거의 스킬칸에 올려서 해도 되겠는데요. 근데 어설프게 딜할 바에 이게 내가 보기에는 대격을 하는 게 훨씬 센 것 같은데. 네, 쉽게 쉽게 깨시는데요. 네, 요렇게 해서 깔끔하게 뭐다? 낭인이신데 바로바로 깨셔줘야죠, 컨트롤이. 해서 대격을 활용을 해가지고 쉽게 쉽게 깼다. 모바일로 하셔가지고 저렇게 키 배치가 조금 쉽진 않으실 것 같긴 한데, 확실히 대격은 뭐다? 대격이다. 이렇게 해서 넷마까지도 활용 가능한 대격까지 한번 봤고요. 초대장 모셔 모아야 되는데. <laughs> 여러분 좀 웃기게 하는데요. 대격으로 산등성이 돌기. 어깨빵, 어깨빵, 어깨빵. <laughs> 어깨빵. 전설의 어깨빵 넷마다. 아까 전에 공중에 띄운 거 뭐 하면 1분 이하대로 나오겠네요. 제가 아까 전에 중간에 이제 그 수소승 정령할 때 어깨빵을 너무 많이 써서 그랬는데, 네, 이렇게 해서 진 브라이 피스트를 끼시고, 이 정도면 넷마, 최수를 대격변 확실히 유효 픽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너무나 멋진 픽이었고요. 그리고 이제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굳이 앙카이반 채용을 안 하셔도 좋은 픽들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 채용하시거나 아니면 헬 도시면서 좋은 게 나오면 선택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본주님 대격 축하드립니다. 넷마도 대격 좋네요. 여러분들 대격변을 먹으면 소울이 얼마나 또 괜찮은지를 한번 좀 보여드리는 자료가 될 것 같네요. 우리 본주님도 잘 키워주셨거든요. 암속 강화가 48, 아바타, 크리처는 저보다 더 좋겠네요. 그래서 데미지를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아마도 테라 12강의 무기이기 때문에 요거보다는 훨씬 안 좋겠죠. 난파풍보다는.
요렇게 했습니다. 요렇게 했을 때의 데미지 한번 보시면 이제 대격이 있는 소울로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 소울 같은 경우에는 대격이랑 이제 나머지 부위를 섀도우 루비 판금 하갑으로 해놓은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런 두 부위를 하는 것이 효율이 가장 좋아요. 그러니까 좋은 픽들이 따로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나머지 빈칸 두 곳은 정말로 좋은 걸로 구성하는 게 제일 좋고요. 거기다 당연히 무기는 에픽으로 하는 게 좋겠죠. 그래서 이거는 뭐 그렇게까지 좋은 에픽이랑 비교를 해보면 좋은 게 아니잖아요. 근데 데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서도 차이가 날 거고 암속강은 조금 더 제가 더 높습니다. 4가 더 높습니다. 이게 creature 때문에 높은 거고요. 이 상태에서 아까 했던 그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잘못했네요. 네, 요렇게 해서 데미지 비교를 하면 요렇게 하면 좀 깔끔하게 나오지 않았을까. 아마 나머지 딜량은 질 거예요. 나머지 딜량을 보시게 되면 요게 사실 지능 차이로 인한 데미지 차이가 심하게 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. 지금 흑연검의 차이를 보시게 되면 퍼센테이지가 어마무시하게 궁극기로만 비교를 해봐도 어마무시하게 차이가 나죠. 지능 차이가 좀 많이 나기 때문에 261, 171 데미지가 52%가 귀염남자님께서 앞서신단 말이에요. 근데 대격 하나의 픽 하나만으로 지금 제가 오히려 평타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가 더 나오는 거예요. 네, 오히려 평타 같은 경우에는 27% 정도 데미지를 앞서고 있습니다. 이게 어마무시한 거예요. 사실 27%가 아니라 나머지 스킬에서 차이가 나는 게 50%이기 때문에 이 내가 50% 뒤처진 데미지를 30% 앞서게 만들기 때문에 뭐 단순히 그냥 더하기 그렇게 계산을 하면 안 되긴 하겠지만 거의 2.5배를 뻥튀기를 시켜주는 게 대격변이라는 거. 괜히 사람들이 이게 좋다라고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. 소울한테는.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점프 공격에 대해서 퍼센테이지가 2000% 가까이 되거든요. 2000% 보시면 여러분들 스킬 포대에 보시면 2000% 나온 것들이 잘 없어요. 무큐기까지 들어가야지만 2000%까지 나오잖아요. 근데 그러한 게 이게 평타에 3번씩 들어가니까 이제 데미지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. 이러한 데미지 자체를 기본기 숙련으로 인해 가지고 이거의 스킬 공격력을 2배를 증가시켜주기 때문에 소울의 가장 핵심 픽이라고 불리는 게 이 체술의 대격변이라는 겁니다. 레이드를 올 때 대격변이 있는 소울이면 어느 정도의 딜량을 조금 기대를 해봐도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받으셔도 충분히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이 대격변이라는 게 소울한테 정말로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세팅하는데 많은 도움이 된다라는 거. 만약에 내 소울이 대격변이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바로 지금 야차 세트 맞추시고 진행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.